가수 이솔로몬님이 국제 레저대회 개막식 축제에 참석을 하였습니다. 삼 년 만에 인사드리는 곳에서 첫 개막식, 첫 가수로 이솔로몬님이 출연을 하셨는데요. 사회자는 이솔로몬님의 달콤함에 취해보자는 이야기와 첫 무대를 내주었습니다. 이솔로몬님은 달콤달달한 알아채줘요로 등장을 하였고요. 춘천의 큰 무대에서 춘천에 참여한 관객들은 이솔로몬님을 보고 잘생겼다를 외치며 이솔로몬님은 손을 흔들며 알아채줘요 노래를 불렀습니다. 구십 도 예쁜 인사와 함께 공연 예의를 위해서 질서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었고, 또한 춘천 축제 레저 산업을 위해서 이십 년 동안 함께 해왔다라며 춘천하면 레저 사업을 기억해달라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이솔로몬님의 축하 인사는 더욱더 춘천 레저대회를 빛나게 해주었습니다. 또한 잘생겼다라고 외치는 말에 이솔로몬님은 얼굴에 분칠을 해서 그렇다라며 다 여러분과 비슷한 얼굴이라고 겸손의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다음 곡으로는 귀거래사를 부르며 저녁이 오는 밤에 어울리는 곡이라고 이야기해 주었고, 춘천에서 랄랄라를 부르며 무대 밑으로 내려와서 관객들 앞에서 가까이 오셔서 노래를 유도하는 등 관중과 호흡하는 모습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이에 어디를 가도 마지막 곡은 무슨 곡을 부를까 고민하며 같이 걸을까? 같이 걷는다는 의미, 같이 걸을까의 가사에 노랫말 때문에 매번 마지막 곡으로 준비한다라며 춘천의 레저 축제의 마지막 곡으로 춘천을 축하해 주었습니다. 멋있다, 취했다. 이솔로몬과 강을 건너고 산을 오르고 계곡을 건널 수 있다면 어디든 갈 수 있을 것 같다라며 하루 종일 걸어도 힘들지 않을 것 같다라며 엠씨는 그 멋짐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이솔로몬님의 춘천 레저 개막식, 너무나 아름다운 무대였습니다.